모찌. 손. 손. 옳지. 이쪽 손. 옳지. 코. <laughs> 코. 옳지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잘했어. 모찌 앉아. 앉아. 앉아 한 거야? 앉아. 앉아. 엎드려. 옳지. 엎드려. 잘했어. 모찌 엎드려. 빵! 옳지. 아이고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많이 늘었어 실력이. 다시 한번 빵! 모찌 돌아. 옳지. 어이구 이뻐. 어이구 잘했어. 어려운 것까지 잘했어. 모찌? <laughs> 아직 안, 아직 안 했어. 기다려. 하이파이브! 옳지. 아이고. 아이고 잘하네. 모찌 앉아. 기다려. 먹어. 아이고 이뻐. 모찌, 새해가 되고 벌써 보름이 지났는데 올해는 형아랑 많이 더 배워봐야지. 그지? 이쁜 거 연습 더 많이 하자, 형아랑. 마지막으로 손. 옳지. <laughs> 알았어.